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삼천당제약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뭐 하방세 강하게 받을 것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고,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상황을 이제 봐야 되느냐면, 제가 뭐 주구장창 말씀드렸죠. 안티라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런 흐름이 보여서 좀 이제 말씀을 드렸다라는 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고, 일단은 요 이제 회색선 라인, 요 지지선 라인을 좀 이제 그려나가 봤을 때 요 지지선 라인을 지탱해 줄 수 있느냐의 여부가 굉장히 좀 초미의 관심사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일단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생각만큼 그렇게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지켜지지 않을 거라고 보는 입장이거든요. 그래서 뭐 저의 판단이 좀 안 입고 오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, 뭐 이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제 달리 판단할 수도 있겠다라고, 물론 뭐 사람 명수만큼의 판단이 있는 거니까 그 부분까지 제가 뭐 여러분이 틀렸고 제가 맞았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는 없어요. 그냥 결국 누가 맞았냐 틀렸냐는 시장이 알려주는 거지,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, 예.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15만 1,700원 선 라인에서 이거를 어떻게 좀 활성화하면서 이제 만들어 나가는지 여부를 좀 이제 보면서 우리가 이제 결론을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그런 시점인 건데, 사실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없어요. 삼천당제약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이 친구는 자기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잘 나가고 있어요. 근데 다만 지금 너무나도 좀 빠르게 크게 이제 흐름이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라고 하고, 그다음에 그 외에 다른 부분으로 이제 생각을 해 봤을 적에도 우리가 너무 빨리 연소가 됐기 때문에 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좀 더 빠질 것 같기는 해요. 네.